예, 곡성 프리미엄 농장입니다. 오늘은 샤인머스캣 일 년생 신초 유인 작업을 하러 밭에 나왔습니다. 그럼 바로 신초 유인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, 이 양말목, 양말목을 이용해서 유인을 할 겁니다. 신초를 이렇게 걸어서 한쪽으로 이렇게 유인을 해주면 됩니다. 이게 나중에 방향을 잡아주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부초가 요 방향, 요 방향, 유인할 방향으로 이렇게 쭉 뻗을 수 있게 유인을 돌려가면서 유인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서 이렇게. 양말목을 사용할 때는 요 이파리, 이파리 부분의 아래쪽, 아래쪽에다가 하고서 유인을 해야 돼요. 간혹 가다가 제가 작년에 모르고서 요 위쪽, 이파리 요 위쪽에다 유인을 했더니 요 절간이 길어지면서 이렇게 간접, 간섭이 생겨서 이게 휘어지게 돼요. 그래서 이파리에 간섭 안 받게 이파리 아래쪽으로 이렇게 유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덩굴손을 떼주고 부초 몇 개만 떼주면 돼요. 나중에 키울 때 요 신초가 한 뼘 정도 올라왔을 때 한 십 센티미터 아래에 적심을 하고 그 아래쪽에 나온 부초 두 마디를 키울 거예요. 이렇게 유인을 할 거기 때문에 요 올라오는 부초들을 다 떼면은 안 되겠죠. 요 정도 컸을 때 여기를 절단을 하고 이 밑에 아래 두 마디의 부초를 받아서 이렇게 유인을 할 겁니다. 자, 한 번 더 이파리 아래쪽에다가 양말목을 유인을 합니다. 이렇게 묶어주고, 이렇게 부초는 한 두 마디만 떼고 덩굴손 같은 거 떼주고, 이제 신초를 두 가지를 키웠다면 이 하나는 잘 안 자라는 거는 떼주면 됩니다. 떼주고 유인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돼요. 이렇게 하나로 했을 때 약간 좀 부러질 것 같으면 두 개를 사용하면 됩니다.
두 개를 이렇게 사용을 해서 걸어주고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유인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. 그 아래에 있는 거 하나는 떼내주고 부초 한 두 마디 정도만 떼주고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유인 작업 마치겠습니다.